무섭게 해서 미안해. 미안해. 무섭게 해서 미안해. 내가 그건 내가 갑자기 말해서. 그건 내가 갑자기 말해서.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사실은 너가 무서워할까 봐 무서웠기 때문이야. 내가 아니, 그렇지 않아. 사실은 너가 무서워할까 봐 두려웠기 때문이야. 무서워할까 봐 두려웠기 때문이야. 마이로도 무섭다고 생각했잖아. 너도 무섭다고 생각했잖아. 너한테 고민 상담을 못하게 되는 것도, 또 같이 점심을 못 먹는 것도, 우리가 친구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도, 것도 우리가 친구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도, 너의 시시콜콜한 얘기를 못 듣게 되는 것도 전부, 전부 두려웠어. 전부, 전부 다 두려웠어. 그러니까 말하지 못한 거 다 전부 날, 날 위해서였어. 그러니까 말하지 못한 건 전부 날 위해서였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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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시콜콜하잖아. 난 그게 좋단 말이야. 시시콜콜하잖아. 난 그게 좋단 말이야.